유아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한 주간도 잘 지냈나요? 자, 기도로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주님 감사합니다. 한 주간도 주님께서 지켜주시고 우리 친구들 이렇게 모여서 예배 드릴 수 있게 해주신 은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주님, 이 시간 아픈 친구들이 있거나 아픈 선생님들이 계신다면 주님께서 찾아가 주셔서 보혈의 손으로 아픈 곳을 만져주시고 깨끗하게 나아질 수 있도록 주님께서 도와주세요. 우리 친구들 오늘 들은 말씀으로 우리 친구들의 지혜가 자라고 말씀 속에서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이 시간 예배 시간 가운데 집중할 수 있게 도와주시고 주님께서 예배의 처음과 끝까지 함께해 주실 줄 믿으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예땅 친구들 안녕. 우리 선생님과 같이 멋진 하늘아 같이 찬양해봐요. 자, 멋진 하늘아.
멋진 하늘아 파란 바다야 하나님을 찬양해. 나르는 새야 헤엄치는 물고기야 하나님을 찬양해. 온 세상에 생명 주신 창조주 하나님, 나의 입술이 나의 마음이 하나님을 찬양해.
나의 입술이. 다시 한번 멋진 하늘아. 멋진
멋진 하늘아 파란 바다야 하나님을 찬양해. 나르는 새야 헤엄치는 물고기야 하나님을 찬양해. 온 세상에 생명 주신 창조주 하나님, 나의 입술이 나의 마음이 하나님을 찬양해. 하나님을 찬양해.
Wow, oh
Shout wow! Jesus can do anything. Wow! Oh wow! Shout wow! Jesus can do anything. Jesus is amazing. He's incredible. There's no one like him. Jesus does miracles, the impossible. There's no one like him. He's big and strong. So I clap my hands, I sing and dance. He's number one. So I jump up and down to praise him. Wow, oh wow, shout wow. Jesus can do anything. Wow, oh wow, shout wow. Jesus can do anything. He can do it. Yes, he can. Jesus can do anything. He can do it. Yes, he can. Jesus can do anything. Jesus is amazing. He's incredible. There's no one like him. Jesus does miracles, the impossible. There's no one like him. He's big and strong. So I clap my hands, I sing and dance. He's number one. So I jump up and down to praise him. Wow, oh wow, shout wow. Jesus can do anything. Wow, oh wow, shout wow. Jesus can do anything. He can do it. Yes, he can. Jesus can do anything. He can do it. Yes, he can. Jesus can do anything. Wow, oh wow, shout wow. Jesus can do anything. Wow, oh wow, shout wow. Jesus can do anything. He can do it. Yes, he can. Jesus can do anything. He can do it. Yes, he can. Jesus can do anything.
우리
친구들, 안녕하세요.
Hello.
지난 한 주간도 잘 보냈나요?
Yeah.
오, 오늘은 양양이가 정말 이쁜 옷을 입고 왔어요.
Ta-da!
따란! 양양이, 이 옷은 무슨 옷이에요?
I got it as a gift from my daddy.
어, 양양이가 아빠에게 멋진 옷을 선물 받았네요.
Yay!
아빠가 양양이를 정말 많이 사랑하시나 봐요.
Yeah.
야! 그래요, 친구들. 이번 주부터 사 주 동안 요셉이라는 사람에 대해서 우리가 공부할 건데, 요셉도 아빠가 요셉을 정말 많이 사랑하셨대요.
Mm-hmm. Wow.
와우! 그리고 오늘 우리가 배울 말씀에서는 요셉의 아빠 야곱이 요셉을 너무나 많이 사랑하셔서 양양이처럼 멋진 옷을 요셉에게 선물로 주었답니다.
Mm-hmm.
Awesome!
Awesome.
그래요. 그리고 친구들, 아빠가 요셉을 사랑하신 것처럼 또 다른 누군가가 요셉을 많이 많이 사랑하셨는데 그게 누군지 아나요? God!
God.
맞아요. 아빠가 요셉을 사랑하신 것보다 더 많이 하나님은 요셉을 사랑하셨어요. 아빠는 요셉에게 아름다운 옷을 주셨지만 하나님은 요셉에게 꿈을 주셨답니다.
Ooh.
우, 오늘 요셉이 무슨 꿈을 꾸었는지 그리고 요셉에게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 하나님의 말씀 들으러 가볼까요?
Yeah.
예! 오늘 우리가 배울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삼십칠 장 오 절에 나오는 말씀이에요. 사모님 따라 한번 말해봐요. 창세기
창세기
삼십칠 장
삼십칠 장
오 절 말씀.
오 절 말씀.
잘했어요. 한 번 더 따라해보세요. 요셉이
요셉이
꿈을 꾸며.
꿈을 꾸며.
한 번 더. 요셉이 꿈을 꾸며.
요셉이 꿈을 꾸며.
잘했어요. 이제 영어로도 한번 해볼까요?
오케이.
Joseph had a dream.
Joseph had a dream.
Joseph had a dream.
Joseph had a dream.
잘했어요. 이제 진짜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러 가볼 건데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귀를 준비해 볼까요?
Yeah.
Let's put our listening ear.
그러면 이제 하나님 말씀 들으러 가봐요.
Yeah.
Let's go!
Let's go.
옛날 옛날에 요셉이라는 사람이 살고 있었어요. 요셉의 아빠 야곱은 요셉을 너무나도 많이 사랑하셔서 요셉에게 이렇게 멋진 옷도 주셨답니다. 알록달록 이쁜 옷을 요셉에게 선물로 주셨어요. 아빠의 사랑을 많이 많이 받는 요셉에게는 동생도 있고 형도 있었어요. 요셉에게는 동생이 한 명 있었어요. 그리고 요셉에게는 정말 많은 형들이 있었어요. 우리 요셉에게 몇 명의 형이 있었는지 같이 세어보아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요셉에게는 열 명의 형들이 있었어요. 어느 날 요셉은 신기한 꿈을 꾸었어요. 꿈에서 요셉은 형들이랑 다 같이 밭에서 일하고 있었는데 요셉의 곡식단이 일어서고 다른 형제들의 곡식단이 요셉의 곡식단에게 절을 하였어요. 그리고 또 어느 날 요셉은 또 신기한 꿈을 꾸었는데 밤하늘에 해와 달 그리고 열한 개의 별이 요셉에게 절을 하는 꿈이었어요. 이 신기한 꿈들을 요셉은 형들에게 말해주었어요. 뭐라고? 무슨 꿈을 꿨다고? 그게 무슨 뜻이야? 요셉, 너 지금 무슨 말을 하는 거니? 너 아빠가 너 너무 많이 사랑하신다고 뭐 우리가 너한테 절이라도 할 것 같아? 우리의 곡식단이 너의 곡식단한테 절을 했다고? 해와 달과 별 다 너한테 절을 했단 말이야? 말도 안 돼. 그래, 말도 안 돼. 요셉에게 꿈 이야기를 들은 형들은 화가 났어요. 어느 날 형들이 멀리 가서 양을 치고 있을 때 아빠가 요셉에게 말했어요. 요셉아, 형들이 있는 곳에 가서 형들이 잘 있는지 한번 보고 오렴. 네, 아빠. 제가 형들 있는 데 갔다 와볼게요.
요셉은 아빠한테 네 하고 말하고 형들이 있는 곳으로 찾아갔어요. 저 멀리서 요셉이 오는 걸 보자 형들은 이야기했어요. 흥! 저기 꿈꾸는 요셉이 오는군. 우리 이러지 말고 요셉을 없애버리자. 난 아직도 요셉한테 화가 났다고. 그래, 맞아. 저 꿈쟁이 요셉을 없애버려야 돼. 그러자 큰 형이 말했어요. 얘들아, 우리 요셉을 해치지는 말자. 형들, 저 왔어요. 형. 흠, 우리 요셉을 잡아다가 저기 구덩이에 넣어버리자. 그래, 그래. 오, 형들. 요셉을 싫어하던 형들은 요셉을 잡아서 아빠에게 선물 받았던 그 옷을 빼앗고 깊은 웅덩이에 요셉을 집어넣었어요. 오, 형들, 도와주세요. 왜 저를 웅덩이에 빠뜨리셨나요? 형! 형들은 요셉을 도와주지 않았어요. 형들은 요셉의 옷을 뺏어다가 찢고 아빠한테 가져가서 거짓말을 하기로 했어요. 우리 이 옷을 찢고 양의 피를 묻혀서 아빠한테는 무서운 짐승이 요셉을 잡아먹었다고 하자. 그래 그래. 아빠한테는 요셉이 짐승한테 잡아먹혔다고 거짓말하고 요셉을 버리자 여기다. 형들은 요셉을 집으로 데려가려고 하지 않았어요. 그때 마침 장사꾼들이 형들 옆을 지나갔어요. 요셉을 차라리 저 장사꾼들에게 팔아버리자. 그래, 팔아버리자. 형들은 장사꾼들한테 요셉을 팔아버렸어요. 요셉은 결국 집에서 멀리 멀리 떨어진 곳으로 잡혀가게 됐어요. 그리고 형들은 집으로 돌아가 아빠 야곱에게 요셉이 짐승에게 잡혀먹었다고 거짓말을 했답니다.
Uh-oh.
어어, 여러분, 요셉에게 무슨 일이 일어났죠?
He was sold as a slave.
He was sold as a slave. 맞아요.
요셉을 미워하고 싫어하던 형들이 요셉을 장사꾼들에게 팔아먹었어요.
No.
No! 요셉은 이제 집에 갈 수가 없어요.
So sad.
So sad. 집에서 멀리 멀리 이집트라는 나라로 팔려가게 되었답니다. 근데 여러분, 요셉이 두 가지의 신기한 꿈을 꾸었었죠?
Mm.
그 꿈이 무엇인지 기억하는 사람 있나요?
Mm.
응?
Mm.
응? 첫 번째 꿈은 요셉이 형제들과 함께 밭에서 일을 하다가 요셉의 곡식의 단이 서고 형제들의 곡식의 단이 서서 요셉의 곡식의 단에게 절을 하는 꿈이었고, 두 번째 꿈은 해와 달과 열한 개의 반짝반짝 별들이 요셉에게 절을 하는 꿈이었어요.
Mm. Mm.
그 꿈을 들은 형들은 기뻤나요? 아니면 화를 냈나요?
So angry.
So angry. 형들은 그 꿈을 듣고 화를 냈어요. 요셉, 우리는 너한테 절하지 않아. 너의 꿈이 무슨 뜻이니? 너가 우리의 왕이라도 되겠다는 거야? 형들은 요셉을 더 미워했어요. 그래서 요셉을 결국엔 노예로 팔아버렸답니다. No.
No.
하지만 여러분, 걱정 말아요. 결코 혼자가 아니었어요.
Mm.
음, 요셉을 너무나 사랑하는 하나님이 요셉과 함께 계셨기 때문이에요.
Awesome.
Awesome! 요셉은 하나님이 자기와 함께 계시고 또 그 신기한 꿈을 하나님이 주셨다는 것을 믿었어요.
Mm.
그리고 집에서 멀리 떨어진 곳에서 혼자 힘들게 살아가야 했지만 요셉은 하나님이 함께 계시니까 힘을 낼 수 있었답니다.
Yay.
예! 그래요. 우리 친구들도 가끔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을 때가 있죠.
Mm.
우리 양양이는 언제 제일 힘들어요?
When I'm left alone.
양양이는 혼자가 되었을 때 너무 힘들대요.
Mm.
근데 양양이 걱정 말아요. 양양이가 혼자라는 생각이 들 때 하나님이 양양이와 함께 계시거든요.
Mm-hmm.
와!
Wow.
그래요. 우리가 너무 힘들고 외롭고 어려울 땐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고 우리를 도와주신답니다.
Mm-hmm.
우리 친구들 사모님 따라 한번 말해볼까요?
오케이.
하나님은 나를 도와주세요.
하나님은 나를 도와주세요.
하나님은 나를 도와주세요.
하나님은 나를 도와주세요.
영어로도 한번 말해볼게요.
오케이.
God helps me.
God helps Me.
God helps me.
God helps me.
그래요, 여러분. 여러분도 요셉처럼 어려운 일이 있으면 하나님한테 하나님 도와주세요 라고 말하면 돼요.
Okay.
그러면 하나님이 우리 친구들을 도와주실 거예요. 그래요. 우리 다음 주에도 요셉에 대해서 배워볼 건데 이집트 노예로 팔려간 요셉에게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한번 알아볼게요.
Mm.
그럼 이번 주 한 주도 힘내고 다음 주에 또 만나요. Bye!
Bye.
우리 친구들 안녕. 오늘은 아빠 때 요셉이 선물로 받았던 알록달록한 이쁜 옷을 만들어 볼 거예요. 오늘 만들기에 필요한 재료는 이쁜 물감들, 하얀색 종이, 그리고 마커가 있으면 돼요. 우선 이 마커로 요셉의 옷을 그려줄 거예요. 우리 친구들은 도움이 필요하면 엄마나 아빠한테 도와달라고 하면 돼요. 사모님이 한번 그려볼게요. 짜자잔! 옷을 그리고 이제는 이 물감들로 옷을 꾸밀 건데 손가락을 사용해서 한번 꾸며볼게요. 자, 보라색도 빨강색도 짜자잔! 촉촉촉촉 알록달록. 이제 다른 손가락으로 다른 색깔 한번 찍어볼게요. 주황색도 검정색도 촉촉촉촉촉 하얀색도 색깔을 여러 가지 색깔을 섞어서 해도 이쁠 거예요. 이야, 이쁜 옷을 같이 만들어봐요.
짜자잔! 요셉의 알록달록 이쁜 옷이 완성되었어요. 우리 친구들도 집에서 엄마랑 아빠랑 요셉의 알록달록한 옷을 같이 만들어봐요. 그러면 우리 다음 주에도 또 만나요. 안녕.